오늘도 다채로운 써브웨이. 어서오세요. 서브웨이입니다. 주문하시겠습니까? 늘 먹던 걸로 주세요. 손님, 어떤 메뉴 말씀하시는 걸까요?
제게 물어봐야만 확인하실 수 있나요?
손님, 어떤...
물어보지 않으면 주문이 빨리 들어가지 않는 건가요? 섭섭한데요.
제일 잘 나가는 거 주세요. 네, 이탈리안 비엠티로 준비해드리겠습니다. 어, 제일 잘 나가는 거 시키면은 이탈리안 비엠티. 서브웨이입니다. 주문하시겠습니까?
의무를 마치고 바로 달려왔습니다. 사나이 강태오, 추천하는 걸로 주문하겠습니다.
써브웨이 클럽으로 드리겠습니다.
대박! 추천하는 걸로 주문만 하면은 써브웨이 클럽? 쉽지 않아.
서브웨이입니다. 주문하시겠습니까?
제일 잘 나가는 거랑요, 추천하는 거 하나씩이요.
잘 나가는 거 이탈리안 비엠티, 추천하는 거 써브웨이 클럽. 서브웨이에서 잘 나가는 거 추천하는 거를 주문해 보세요. 음, 써브웨이.
내 거는
사 먹어.
아, 섭섭한데.